결심을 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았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역사해 주셔서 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기쁘게 해주시며 이 말씀의 능력의 능력과 지혜로서 하루를 주님의 능력 가운데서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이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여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야, 지금 이 일이 진행되는 것들은 마지막 한 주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계속 그 예루살렘에 가서 머무신 건 아니고 이렇게 나, 가서 일을 마치시고 또 나오셨다가 들어가서 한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의 마지막 한 주일 가운데 있었던 일들 가운데 계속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한마디로 말하면 그 당시에 기득권자들입니다. 그 당시에 예, 예, 이스라엘의 기득권자들과의 계속적인 그 충돌을 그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충돌들이 단순히 그냥, 어, 서로, 이, 서로 다른 문제를 의논하고 서로, 서로 이렇게 다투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정의와 불의, 의와 불의, 하나님과 세상, 하나님과 사탄의 싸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의 권력자들은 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또 서기관들과 이렇게 종교사회, 경제의 모든 어, 기득권 세력들이 자신들의 세력을 어, 공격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또 반대로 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기득권자들은 사탄의 도구들인 것입니다. 자, 저희들 참 이상한 얘기를 듣습니다. 이스라엘이 사탄의 도구가 될 수 있다. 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심장으로 예루살렘의, 그 이스라엘의 심장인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성전에 들어가서 그렇게 이스라엘의 그 기득권자들과 지금 대결을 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알게 됩니다. 단순히 적은 문제를 가지고 싸우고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의 작은 문제를 가지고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 구원을 반대하는 사탄의 세력, 악의 세력과 하나님의 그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강하게 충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사역을 하면서 이제 최고조로 온 것입니다. 마지막 그 한 주간에 그 사람들과 최고도로 부딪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이제 또 다른 문제를 가지고 부딪히게 되는데, 단순히 한 문제를 가지고 부딪히는 게 아니라 이것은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어떻게든지 예수를 약점을 잡아서 그 약점을 가지고 예수의 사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또 다른 말로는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하는 일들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했다. 그 책잡으려 했다는 말씀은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했다. 그를 비난할 근거를 잡고, 그를 십자가에 달 수 있는 근거를 잡고, 그를 죽이기 위한 근거를 잡기 위해서 그걸 와서 올무에 빠뜨렸다는 것입니다. 자, 그들을 아, 이제 예수를 책잡으려 했다. 단순히 그냥 좀 비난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구실을 찾는 겁니다. 예수의 사역을 방해하고 예수를 죽일 그 궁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냈다. 일부러 이 사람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책잡을 수 있을까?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올무에 걸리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죽일 수 있을까? 자, 그래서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은 사실은 굉장히 대척관계에 있는 이스라엘의 파입니다. 본래 바리새인들은 예수의 그 하나님의 그 율법을 정말 잘 지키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처음에 그렇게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지나쳐서 이 율법주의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깨끗한 사람, 자신들이 깨끗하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헤롯 당은 굉장히 정치적으로 관심이 있고 헤롯, 헤롯 당이 헤롯을 따르는 사람이니까 헤롯 당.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정치적으로 이렇게 깊이 관여가 돼 있고 그 뭐 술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둘은 본래 이 바리새인들이 헤롯 당들을 무시했고 저 사람들과는 같이 할 수 없는 사람들 이렇게 서로 그 경원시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헤롯, 바리새인과 헤롯 당은 서로 합치지 못했던 사람들, 더 다른 파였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그렇게 서로 하던 앙숙이듯이 그런 사람이었다는, 그런 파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책잡으려 하는 일에, 하나님의 일을 반대하는 일에, 하나님의 일을 무너뜨리려 하는 일에는 둘이 하나가 됐습니다. 동맹을 맺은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헤롯 당 중에서 서로 야, 우리가 지금은 우리 이렇게 싸울 일이 아니다. 지금 우리 연합해서 함께 일을 하고 그런 다음에 우리 뭐 나중에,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우리 지금은 합하자. 그래서 지금 바리새인과 헤롯 당이 서로 힘을 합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보더라도 지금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이들의 그 계획이 얼마나 철저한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그 다르고 합칠 수 없는 사람들이 하여튼 이 일을 위해서 합쳐야 된다. 우리, 우리 휴전하자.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왔습니다. 자, 이 사람, 사람을 보내서 이 이제 물음, 질문하는 겁니다. 이들을, 예수를 비난할 근거, 예수를 죽일 만한 근거를 찾는 겁니다. 예수를 어떻게든지 올무에 걸리게 하는 겁니다. 물어본 게 이거였습니다. 자, 십사 절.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자, 먼저 이제 서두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사실 올바로 봤습니다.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참 올바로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예수님의 그 가르침과 예수님의 자유를 올바로 파악하고 올바로 봤습니다. 자, 이제 그것을 이용하겠다는 겁니다. 선생님이요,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다. 옳은 것을 말씀하시고 옳은 그 자체이십니다. 의 자체이십니다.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다. 누가 사람이 누가 이것을 좋아한다 싫어한다, 이 말을 하면은 저쪽 파가 싫어한다, 이 말을 하면 저쪽 파가 나를 죽이려고 달려들 것이다. 이렇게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습니다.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그 말은 사람들의 겉모습을 보고 사람들에 맞추어서 자기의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말씀들은 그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요즘과 같이 또 당시와 같이 거짓이 난무하는 시대에서 또 음모술수가 난무하는 그 시대에서 얼마나 큰 그 덕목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는 그 자체가 그렇습니다. 선생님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지 않으십니다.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습니다. 왕 앞에서도 얘기할 것이고 총독 앞에서도 하고자 하는 말을 할 것이고, 사람 뭐 좀 낮은 사람에게도 마찬가지고 높은 사람도 마찬가지고 가난한 사람에게도 마찬가지고 높은 사람에게도 마찬가지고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주저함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예수님이 갖고 있는 참 그 성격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이 참되시고 참 진리이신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좋은 것도 어떤 경우에는 사람들의 이용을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귀중한 덕목이 좀 더 다른 사람이 범접할 수 없는 이 귀한 정, 고귀한 덕목이 이제 바리새인과 헤롯 당들에게서는 저 사람이 그러니까 가서 우리 이 저 사람이 어려운 질문 또 질문을 했을 때 그 대답이 잘못 나와서 혹시라도 이 로마 나라를 대적하는 말 아니면 우리 종교 제도를 이스라엘의 종교 제도를 배, 그, 거스르는 말을 하게 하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저놈을 그것을 잡아서 고소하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좋은 것들이 이렇게 세상 사람들로도 공격을 당할 수 있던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선하다, 참되다, 우리가 진실하다, 우리 올바른 걸 말했다 해서 우리가 공격을 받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아주 절대절명의 시, 그 시간에 우리를 올매는, 얽매게 하는 그런 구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반대로 행동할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옵니다. 자, 봅시다. 다시. 오직 진리로서 예수님에 대한 말씀 다시 하는 겁니다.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이제 질문이 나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질문의 요점이 이겁니다. 가이사에게, 시저입니다. 로마 황제입니다. 시저에게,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자, 여기에는 이 세금을 바치는 문제에 있어서는 양쪽 면이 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금을 바치는 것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뭐 어떤 면에서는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라는 나라는 정치, 종교, 군사로 굉장한 시스템, 제도를 갖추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는 돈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사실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군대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많은 정치 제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여튼 뭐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세금이 많아요. 미국이 마찬가지예요. 미국이 큰 나라지만 그냥 세금을 많이 내는 거 마찬가지예요. 그냥 돈을 달러를 찍어내서 맨날 쓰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 사람 돈이 필요해요. 이, 이 로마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식민지에서도 세금을 많이 걷고, 자, 그럽니다. 자, 그런데 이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은 여러 가지 면에서 일단은 돈을 많이 내야 되니까 참 이거 아주 골치 아픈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어, 세금을 걷는 그, 어, 그 세무 공무원, 세무, 세무일을 감당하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이 이스라엘, 그 로마 사람과 결탁해가지고 아주 과도한 세금을 또 걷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세금 때문에 문제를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하나는 세금을 낼 때에 대는 그 내는 그 돈이 여기 이제 데나리온이라는 말이 나와요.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와라. 동전을 이쪽으로 말하면 이제 이렇게 어, 화폐를 가져옵니다. 거기에 가이사의 사진 그 모습이 새겨져 있고 가이사를 칭찬 그 칭송하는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돈을 낼 때는 그 돈을 가지고 내야 되는데 그 돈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굉장히 불쾌하게 하는 겁니다. 거기 온전히 자신들의 왕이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거기에 가이사 시저의 얼굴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저가 시저를 칭송하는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그 세금을 낸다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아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아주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또 종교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이들 이걸 파고드는 겁니다. 우리가 바칠까 말릴까? 바치리까 말릴까? 자, 바칠까요 말까요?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바치라 그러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반대되는 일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일반적인 정서에 반대되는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저 예수라는 사람은 우리 민족을 배반하는 사람이네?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만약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대변해서 여러분들 그 다른 나라 로마 나라에 우리 바칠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은 로마 나라에 대한, 로마 나라에 대한 반역으로 로마에 또 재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바치리까 말리까 대답하라.
자, 그랬더니 예수께서는 그들이 왜 이런 질문을 하는지를 뻔히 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자, 그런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이라는 그 돈의 그 은전의 아, 종류입니다. 그 데나리온 돈을 가져와라. 이제 그 하는 말은, 자, 굉장히 예수님께서는 총명하게 아주 현명하게 지금 대처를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동전을 자기의 수중에 주머니에 넣고 다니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은 그 로마 황제의 사진이, 로마 모습이 새겨지고 이 로마 황제를 칭송하는 세, 그 글이 새겨져 있는 그 동전을 갖고 다니지 않는다. 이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전을 가져와라. 할 수 없이 그 지금 온 사람들, 지금 이렇게 책략을 잡, 책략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어떤 그 올무에 빠뜨리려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가져와라. 너희들이 가져와라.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말씀하십니다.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 형상과 이 돈에, 이 동전에 새겨져 있는 이 글이 모습이 누구 거냐? 그랬더니 사람들이 가이사의 것, 시저, 시저가 거기 새겨져 있고 시저를 칭하는 글이 거기 새겨져 있다. 자, 그래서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가이사에게 바칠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께 바칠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사람들이 아무 책, 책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뭐 예수님께서 어떤 세금을 바친 그런 어떤 그 원칙을 정하신 그런 의미는 아니고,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제 나라에 대한 또 그대 자신들 다스리고 있는 로마 제국에 대한 그리고 일반적인 정부에 대한 생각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부, 국가라는 이 제도 속에서 삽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자, 자신의 국가가 있을 뿐만 아니라 식민지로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전체 그 나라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또 로마 이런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를 인정하는 겁니다. 나라에게 필요한 세금을 바쳐라. 가이사에게 바치면 바쳐라. 그렇다고 해서 거기 돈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하나님에게 바치지, 하나님께 바쳐야 될 것도 바치지 못하는 것도 안 된다.
하나님 것은 하나님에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쳐라. 야, 사실 이 말을 들을 때에 우리 듣는 사람들도 참 한 면에서는 뭐 책 잡을 수 없는 그런 대답이지만은, 아유, 그러면 우리는 나라에도 돈을 바치고 또 이 성전에도 돈을 바치고 성전세가 있고 뭐 세금이 있고 나라의 세금이 있습니다. 너무 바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나라를, 나라에는 바치기 싫은데 그걸 바쳐야 되느냐? 만약에 바치지 말라라는 그 어떤 말만 나오면 당장 바치지 않을 수 있는 근거가 돼 있다면 무슨 구실만 있으면 바치지 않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라를 인정하고 그 나라가 어, 그 유지되는 데 필요한 그런 세금은 내라. 그리고 또 하나님에게 바칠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자, 저희가 이 세상에 삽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사실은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수입을 가지고 뭐 안 하면 할수록 좋은, 우리 자신들에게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나라의 세금을 덜 바치는 건 당연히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뭐 절세하는 건 우리가 그건 더 절세를 하는 것이고, 또 세금을 아 뭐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건 찾습니다. 또 하나님께 드리는 어떤 선, 헌금들 내가 정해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다른 것 때문에 이것을 희생하고 이것 때문에 저것을 희생하고 그러지 말고 다 드려야 될 것을 드려라. 자, 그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나라에서 또 이런 종교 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저기에 나갈 돈도 많지만 또 세금을 바쳐야 되고 또 헌금도 해야 되고 그렇지만은 써야 될 것은 각각 그걸 쓰는 겁니다. 특별히 세금과 헌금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것들은 내가 해야 될 것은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 주신 축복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재물들을 하나님 뜻 가운데서 잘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가진 것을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세금을 내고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주님 앞에 바치기도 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이 모든 것을 감당하고 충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셔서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은 나라에 대해서 할 것들, 또 믿음으로, 믿음 가운데서 해야 될 것들, 이것들은 주님께서 주신 은혜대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